시험 문제가 이제 가를 근거로 나를 평가하라. 이게 전부잖아요. 아니면은 가를 근거로 나와 다를 평가하라. 이렇게 내거나, 아니면은 이제 가나를 근거로 다를 평가하라. 이게 다잖아. 이거 말고 뭐가 있다. 경우의 수가 없잖아. 아니면 이게 세 개 되겠지. 세 개나 뭐 두 개나 그 차이. 그럼 어떻게 한다 그래요? 그럼 가를 정리하라는 거야, 그냥. 가를 근거로 하니까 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죠? 그리고 평가하는데 이게 지금 더 중요하니까 얘가 좀 분량이 좀 더 많이 가야 되겠죠? 얘가 이제 분량이 좀 정리는 하겠지만 절반보다 좀 적어야 되니까 대충 3분의 1이라고 하는 거야. 그죠? 절반 반반 되면은 이제 무게중심 똑같아지니까 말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3분의 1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니면은 여기에 뒤에 것을 정리된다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인간이 기본적인 논리 구조상 생각할 때, 가를 근거로 하면 가를 먼저 생각하지, 예, 누가 점프해서 나를 먼저 생각할 거냐. 그래서 이건 2순위가 되는 겁니다. 틀린 건 아니지만, 그지? 그런 식이에요. 지금 아까 했던 그겁니다, 다. 아니면 얘도 마찬가지. 이거는 그냥 요러한 과정이 두 번 있는 거예요. 예, 근데 이제 그 2순위 구조. 2순위 구조는 얘가 두 개니까, 이건 한 개였지만 두 개니까 두 개를 정리하는 겁니다. 두 개를 정리하고 가에서나, 이게 단락 구조예요. 그러니까 이게 한 단락, 두 단락, 세 단락 나온 거야. 이게 3분의 1 되겠죠? 3분의 1, 3분의 1이니까. 예, 근데 이게 두 개다 보니까 정리하는 방식이 또 하나 있다는 거예요. 나를 정리하고 다를 정리하기 전에 가에서 나를 평가를 해버린 겁니다. 그 다음에 다를 정리하고 가에서 다를 평가하는 겁니다. 요렇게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건 둘 다 같습니다. 요 두 가지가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게 지금 여기 나오고 요거잖아. 그지? 요거는 똑같죠? 근데 앞에가 두 개, 뒤에가 한 개인데, 자, 요럴 때는, 요 논리대로 가면 앞에 것을 항상 먼저 정리했는데, 앞에 거지만 앞에가 두 개가 되니까 이렇게 돼버리잖아요. 복잡해지니까. 답은 심플한 게 좋다 그랬죠. 그래서 요때는 뒤에 거지만 요거를 먼저 정리하는 것이 우선순위상 얘가 먼저 다를 먼저 요약을 하고, 예, 가에서 다, 나에서 다. 요렇게 하게 되면은 요거랑 이제 단락 구성이 같아지잖아. 그지? 그게 지금 여기에 2대1 구조거단 말이야. 이게 뭐 어렵게 뭐가 있어. 그죠? 이것도 이 순위도 마찬가지겠죠. 앞에가 두 개니까, 예, 가나를 정리하고 이제 가에서 다, 나에서 다 되겠죠. 아니면은 이제 요 가를 정리하고 가에서, 예, 다가 되겠죠. 나를 정리하고 나에서 다가 되겠죠. 여기 두 가지 나온단 말이야. 3순위는 앞에 둘 다 정리하는 거니까 논 열어보고, 그죠? 어차피 잘 안 써먹으니까. 여기 그럼 답안 구조예요. 이 답안 구조를 모르고 있을 때는 이런 문제가 나오면은 어떻게 글을 시작할까가 고민이 되겠지만, 배웠으니까 별거 아닌데 문제는, 예, 요걸 안다라는 거 하고, 실제로 이 내용을 여기서 어떤 내용을 채워서 쓸까라는 것은 별개는 거예요. 요 형식은 이제 금방 이제 익혔으니까 됐는데, 어떤 내용을 채울까? 이거는 여러분의 연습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논술은 어려운 것이 아니고 연습이 필요하다. 연습이 필요하다. 모를 때는 이 자체가 막연합니다. 이게 나오면은 자, 이렇게 쓰래요. 그리고 이제 600자 채우래. 이게 이제 연대 보통 이제 그 1-2번 문제거든요. 오늘은 제가 욕심을 너무 많이 부려갖고 지금 여러분 갑자기 막, 아, 이게 좀 할만한 느낌이 들어야 되는데, 갑자기 이게 너무 힘들어 버리면 안 될 것 같아서. 자, 요걸 잠시 건너뛰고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차피 나중에 다 배울 거네요. 자, 이거 갖고 한 달 갑니다. 지금 내 요 수업하는 거 있죠? 2시간짜리. 요 2시간 수업이 한 달짜리 수업이, 한 달짜리. 4주 수업짜리, 4주 수업짜리. 그래서 요거를 이제 문제를 보면서 내가 또 무한히 여러분 시간 뺏을 수도 없고. 그래서 목차대로 가면은 이제 다음 그 남은 목차가, 자, 세 번째 목차 분석 방법, 이건 내용이라 그랬죠? 예, 내용에 대한, 그죠? 내용에 대한, 예, 것이 이제 분석 방법이고, 예, 아까는 형식이고, 이거는 이제 내용을 어떻게 채울 것인가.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감점 사례입니다. 이것도 중요합니다. 예, 어떻게 쓰면 감점이 되는가에 대한 얘기예요. 논제 특징, 답안 구조, 분석 방법, 감점 사례. 요 네 가지 목차가 논술의 기본적인 포맷이고, 모든 논술 문제, 어느 대학이든, 어느, 그죠? 이론이든, 그 형식대로 가야 돼요. 그리고 문제 한번 보면은 여러분 조금, 자, 24쪽에 있는 것은 제 수업의 특징인데 논리력 연습입니다. 이 논리력 연습을 자꾸 시켜요. 이거는 논술 문제는 아니에요. 독해력 연습인데 여기 논리력 연습하기 되게 좋습니다. 요런 문제들을 제가 수업 때 자주 활용해 주는데, 이게 평가형 같은 이런 문제들이 다 그런 논리 관련된 문제라서 그래요. 요거는 제가 지금 풀기는 좀 시간상 그렇고 한번 풀어보세요. 뒤에 해설 붙어 있으니까 답을 한번 찾아봐, 집에 가서. 객관식 여러분이 그 수능에도 나올 수 있는 뒤에 이거 해설 다 붙어 있으니까, 이거는 여기 뭘까요? <laughs> 곰곰이 생각해 보기입니다. 곰 두 마리 이빨 하나. 제가 만든 빈칸 넣기 그 아이템입니다. 뒤에 27쪽에 다 해설이 붙어 있으니까 해설 보면 이해될 거니까 한번 풀어보세요. 자, 오늘은 논술 문제니까 그 다음 논증 평가형의 실제, 자, 그 가해 입장에서 나와 다를 평가하시오. 나왔죠? 예, 가해 입장에서 나다 평가하시오. 이제 이런 식의 문제를 말합니다. 논제 특징 우리가 공부한 대로 가볼까요? 예, 그리고 이제 실제 논술은 4시간만 충분한 그 뜻이죠. 예, 아까 우리가 지금 연습한 대로 하면은, 첫 번째 뭘 한다 그랬죠? 논제 특징, 문제풀이 이제 시뮬레이션 해보는 거죠. 자, 보니까 논제가 뭐요? 가를 근거로 나와 다를, 그죠? 그러면 1대2, 그죠? 평가형인데, 1대2 평가형이다. 우리 이미 답안 구조는 바로 나온다는 거예요. 1순위 구조. 어떻게 한다 그랬죠? 1대2에서, 그죠? 가에서 나다니까. 가를 요약을 합니다. 가를 정리하죠. 그리고 둘째 단락은 가에서, 나를 평가를 하죠. 셋째는, 가에서, 다를 평가를 합니다. 요게 끝이에요. 3분의 1씩. 자, 답안이 700자입니다. 그러면 3분의 1이니까 250자씩 정도 하면 되겠죠. 250자 정도가 어느 정도일까?
느낌이 팍팍 와야 됩니다. 근데 잘 안 오죠? 어떻게 바꾸면 됩니다. 자, 문장 수를 바꾸세요. 한 문장 50자, 그지? 몇 문장? 5문장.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분석 방법. 요거 이제 하려다가 요거 같이 문제 풀면서 하려고. 이거 뭐냐면은, 내용에 대한 건데, 예를 들어서 이거요. 자, 하나만 볼게요. 가에서 나. 요걸 따로 뽑아서. 그럼 첫 문장에 뭐가 들어가면 주장이라는 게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주장 이유가 들어갑니다. 우리 글이라는 것은 주장이 나오면 이유가 나와야 돼요. 나 오늘 학교 가기 싫어. 엄마가 왜? 아, 배가 너무 아프기 때문이야. 그죠? 이유잖아요. 그냥 아무 이유가 없어요. 이것도 이유입니다. 이유가 없다라는 이유를 대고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어떤 내용이든지 뭔가 주장이 있으면 뒤에 이유가 반드시 붙습니다. 자, 이유가 붙으면은 내가 보기엔 멀쩡한데 이제 엄마 이렇게 말씀하시겠죠? 아니야, 증거를 갖고 옵니다. 그죠? 병원 기록하고 어제 병원 갔는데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 근거입니다. 우리가 머릿속에 있는 이유와 근거가 비슷하게 아니에요. 이유는 뭐뭐 때문이 있다로 끝나는 게 이유예요. 요 근거라는 것은 이유를 정당화시켜주는 자료입니다. 우리는 이게 둘이 섞어서 보통 머릿속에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또 나누면은 이유와 근거가 다릅니다. 이거는 논리적 인과관계입니다. 논리적 인과관계이고, 논리적 인과관계를 증명해 주는 것이 근거입니다. 이건 보통 자료죠. 자료. 그래서 이게 막 팩트를 보여준다거나. 그러니까 상술인데, 예, 상술은 다시 요 근거를 다시 입증해 주는 자료입니다. 입증하는 자료입니다. 이렇게 점점 논리의 정당성을 자꾸 실어주는 거예요. 암기할 때 두 자 땁니다. 주, 이, 근사 이렇게 암기해요. 주장, 이유, 근거, 상술. 제가 한 달짜리 수업을 지금 2시간 만에 하고 있는 거예요. 주, 이, 근상 그럽니다. 그럼 여러분이 생각해 보세요. 자, 요약은 그냥 하면 되죠. 이거는 내용 정리니까. 이것도 물론 요령이 있습니다만 일단은. 자, 그 다음에 요거 쓸 때 말이야. 첫 번째 문장 뭘 쓴다고? 주장을 써요. 자, 두 번째 문장 이유를 씁니다. 세 번째 문장 근거를 씁니다. 네 번째 문장 상술을 합니다. 상술은 보통 두 문장 나옵니다. 자, 요 작업을 또 이것도 마찬가지로 합니다. 됐죠? 몇 문장? 다섯 문장 나왔죠? 근데 우리가 아까 요 분량이 아까 250자 그랬잖아요. 분량이 좀 적어요. 예, 그럼 보세요. 해결 다 됐잖아요. 이게 답이 끝난 겁니다, 벌써. 그죠? 내가 그 앞에 서두에서 그랬죠. 600자, 연대가 600자 얘기하면서, 자, 12문항 나온다. 12문장 나오는데, 이 12문장이 첫 번째 문장부터 12번째 문장까지가 미션이 다 할당이 된다. 이게 지금 할당이 됐죠? 우리는 지금 이게 15문장이죠? 15문장. 15문장을 지금 쓰고 있는데, 요 5문장. 요거는 내용 정리니까, 특별한 할당이 된 게 없고, 요거 5문장 할당되고 할당됐잖아요. 요 10문장은 정해진 위치에 들어가야 될 문장이 미리 정해져 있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이, 이제 지금부터 배워야 될 것은 뭐예요? 주장을 어떻게 쓸 것인가? 응? 이유를 어떻게 쓸 것이고, 예, 근거 어떻게 쓰는 것이고, 상술 어떻게 쓰는 것이고, 요 방법론만 익혀주면, 그 다음에 요 제시문을 독해해서 예, 벽돌 찍듯이 집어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냥 틀에다가. 그지? 이게 답안이에요. 방법은 이제 요거를 설명하려다가 그냥 지나갔죠. 이게 주장 이유 근거 상술 쓰는 방법이 있어요. 요 예시 문항만 제가 적어놨는데 설명 길어서. 자, 첫 번째 문장 읽겠습니다. 제시문, 자, 가에서 나평가라 라고 했을 때 어디냐면 20조. 20조. 자, 가에서 나평가잖아요. 그럼 첫 번째 문장이 아까 평가가 뭐라 그래서 타당 부당이다 그랬지. 여러분이 타당 부당을 판단하는 건데 가에 따를 때 나의 주장은 타당하다. 아니 또는 부당하다. 이건 정답이 존재하는 겁니다. 갑이 볼 땐 타당인데 을이 볼 땐 부당이다. 둘 다 답이 될 수 있다. 이런 건 없어요. 당연하지. 왜? 이 제시문 가도 객관적으로 주어진 제시문이고 제시문 나도 주어진 제시문이야. 그지? 둘 다 주어졌는데 답이 그러면 하나밖에 안 나와야 되지. 그죠? 자, 두 번째 문장. 이유 나오죠? 이유를 쓸 때, 요런 건 배워야 됩니다. 이유를 쓸 때는 제시문 나를 활용합니다. 이유는 나를 활용합니다. 왜? 요 이유를 쓸 때는 대상 제시문을 활용해요. 대상. 대상 제시문을 활용해요. 아까 근거지문, 대상지문 말 알죠? 요 앞에 게 근거고 뒤에 게 대상이잖아요. 자, 이유는 대상 제시문. 암기를 이렇게 합니다. 2대, 이렇게 해요. 2대. 외워야 돼요. 이거는 외우지 않으면 자꾸 헷갈려요. 2대, 이와에 대, 알았죠? 이유는 대상 제시문. 이러죠. 요거는 가에서 나니까, 뭐야, 요 삼각형, 이게 뭐야, 대상 제시문. 그래서 왜냐하면 나는 뭐라고 보기 때문이다. 요 두 번째 문장이에요. 왜냐하면 제시문 나는 땡땡을 땡땡으로 보기 때문에 이렇게 쓴다고. 요령이라고. 알았죠? 세 번째 문장. 이게 왜 그러면 이유가 되냐고. 근거 제시문 나옵니다. 그러니까 근거 제시문이죠. 가를 근거로 근거 제시문. 그게 뭐야? 근거 나오겠죠. 자, 근거 제시문 두 가지 종류 있겠죠? 타당일 때, 부당일 때. 타당은 순접이겠죠? 일치하니까 우리가 타당으로 가는 거야. 즉, 이는 가에 따를 때 땡땡은 땡땡이라는 것과 같은 맥락이다. 만약 부당이라면 그러나 반면 이는 가에 따를 때 땡땡은 땡땡이라는 점과 서로 상반된다. 충돌한다. 이게 세 번째 문장이야. 주장, 이유, 근거. 자, 상술은 뭐라 그랬죠? 그래서 상세한 서술, 상세한 서술의 줄임말. 요거는 그냥 팩트 같은 짜잘한 거를 끌어모아서 우리가 보통 팩트 공개 이런 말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제시문 속에 나와 있는 팩트를 갖고 상술은 둘 다 나옵니다. 우리가 가나 둘 다 등장을 해야 돼요. 이유는 대상 제시문 2대 나가 나오고 근거는 근거 제시문 가만 나왔죠. 상술은 둘 다 나옵니다. 제시문 나는 땡땡을 땡땡을 보고 있다. 같은 맥락, 타당이라면 같은 맥락이죠. 같은 맥락에서 제시문 가 역시 땡땡을 땡땡 보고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타당이 되는 거예요. 둘이 증명이 되잖아. 아니면 만약에 부당이라면 제시문 나는 땡땡을 땡땡을 보고 있다. 반면 가는 땡땡을 땡땡 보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충돌되니까 여기서 부당을 했던 거예요. 위에서. 여기 다섯 문장 쓰기다. 그지? 250자.
아, 뭔지 알겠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제 이걸 지금 뭐 당장 다 외우진 힘들겠지만 들어가야 될 문장은 이미 정해져 있다. 단지 여러분이 제시문을 보고 독해만 정확하다면 찍어내듯이 벽돌 찍듯이 뽑아서 그 위치에다가 집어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약간의 변별력은 뭐요? 문장력. 하지만 더 큰 가감은 결국 뭐요? 제시문 독해야. 예, 그래서 여기 보시면 요 문제를 한번 볼게요. 자, 가해 입장에서 나와 달을 평가하죠. 차등의 원칙은 보상의 원칙과 동일한 것은 아니지만 보상의 원칙의 취지를 어느 정도 실현해주고 있다. 이게 사탐 열심히 한 학생은 이게 또, 공부했던 학생은 또 금방 알아보는 저기 건데, 이게 어디 나오는 거니? 누구 이론이죠? 어디서 봤죠, 이거? 그죠? 존 롤즈, 그죠? 정의론. 롤즈 정의론. 이거 약간의 배경 지식이 필요한데 그 배경 지식은 논술에 따라 할 필요 없어요. 여러분이 읽고 있는 수많은 수능 문제들이 다 배경 지식입니다. 자, 이 차등의 원칙은 뭐냐면은 최소 수혜자의 이익 원칙입니다. 근데 불평등이 현실적으로 발생한다면 그 불평등을 무조건 우리가 없앨 수는 없다는 거예요. 어느 정도까지 인정을 하자. 근데 문제는 어디까지 인정할 것이냐의 경계선입니다. 롤즈가 말했던 핵심은 그 경계선이에요. 문제를 제기하면서 불평등할 수밖에 없지 않느냐. 차등이, 불평등이 필요한데, 근데 무조건 너무 무한대 불평등은 안 되니 기준을 정해주겠다. 그게 뭐다? 최소 약자 이익 원칙. 불평등이 약자한테 이득이 된다면 그러한 불평등은 괜찮다 이 뜻이에요. 약자한테 이득이 되는 불평등은 없애면 그게 약자가 손해가 되잖아요. 평등하게 만들었는데 약자가 피해를 본다면 그건 잘못된 거예요. 최소 약자 이익 원칙. 이게 지금 제시문 간데 가해 입장에서 나다 평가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머릿속에는 자, 이 제시문 가가 얘기하는 것은 약자한테 이득이 되는 불평등은 괜찮다. 이게 핵심이에요. 그것만 여러분 독해서 뽑아냈다면 보세요. 그러면은 가에서 나를 평가를 할 때 제시문 나는 뭐냐면 이건 자본주의 경제학입니다. 이건 다 아는 시장경제입니다. 이거는 중앙분배라는 건 존재하지 않고 각자가 자발적인 교환과 자유경제 읽어보면 금방 알 수 있는 내용들이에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죠? 자유시장물, 우리가 살고 이 세상들이 이 얘기를 다룹니다. 자, 그렇다면 이거는 각자가 내리는 각자, 그죠? 각자 스스로 모든 이 경제적인 어떤 선택은 각자 스스로 결정 내려서 자유로운 경쟁이다. 이거는 자유교환, 이런 논리를 갖고 있어요. 자, 이런 객관식이에요. 자, 그렇다면 가에서 볼 때 질문은 이거죠. 가를 근거로 나달 평가하시오. 여러 문제 풀 때는 이제 객관식으로 풀어야 되는데, 정리는, 첫 단락은 정리인데 정리는 일단 생략하자. 오늘은 그게 핵심이 아니니까. 가를 요약합니다. 200에서 250자. 꼭 250인 건 아니죠. 우리가 그냥 편의상 대충 3분의 1 했으니까. 네다섯 문장이라고 보면 돼요.
요약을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가에서 나를 평가를 합니다. 요 평가를 할 때 어떻게 한다고? 주장을 쓰고, 이유를 쓰고, 근거를 쓰고, 상술을 하고, 요거는 이제 두 문장을 쓴다고. 총 다섯 문장 나온다. 자, 가에 따를 때 제시문 나는 뭐가 나와야 돼요? 타당하다, 부당하다가 나와야 돼요. 요거는 객관식인 답이 있어요. 자, 이 가에서 볼 때, 얘가 볼 때, 이 존 롤즈가 볼 때, 제시문 나 자유시장 원리, 이건 타당할까, 부당할까? 얘가 보는 그 불평등은 뭐요? 약자한테 이득이 돼야 돼? 그러면은 얘는 일단 불평등을 할까 안 할까? 불평등하죠? 왜? 중앙분배가 없잖아. 중앙분배가 뭐요? 내가 임의적으로 이렇게 나눠주는 건. 알아서 지금 니들끼리 해. 알아서 니들끼리 한다는 이 자유는, 자유 뒤에는 반드시 붙어있는 게 불평등입니다. 자유와 평등은 절대로 동시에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유로운 어떤 여기 교환 경제라면 불평등이 발생할 수밖에 없죠. 그럼 이러한 제시문 나는 가가 봤을 때 타당해 부당해? 뭘 생각해야 되죠? 불평등이 발생했다? 자, 그런데 불평등도 괜찮다. 오케이. 근데 괜찮은 이유가 근거가 뭐다? 그 조건이 약자한테 이득이 돼야 돼. 이러한 불평등은 약자한테 이득이 되냐 안 되냐가 여러 분석의 핵심이야. 약자한테 이득이 되냐 안 되니? 안 되죠. 안 되지 이게. 왜? 자유 경쟁에서 불평등이 생겼다는 것은 누가 더 많이 가져간 거야? 센 놈이, 능력 좋은 놈이 더 많이 가져갔으니까. 그렇다면 이러한 능력에 대한 결과물이 약자한테 도움이 돼? 안 되죠. 강자한테 도움이 되죠. 그래서 부당인 겁니다. 그래서 답을 이렇게 부당하다고 쓴 거예요. 부당하다. 이게 첫 번째 문제. 왜냐? 자, 왜냐하면 두 번째 이유, 그죠? 이유는 뭐가 나온다? 대상, 이 대, 이 대상 질문 누구죠? 나는. 요때 나는 나온다고. 왜냐하면 나는. 왜냐하면 가는이 아니라고. 여기 룰만 기억하면 된다고. 얘가 왜 부당하다고? 왜 부당해? 아까 방금 말했죠. 뭐가 문제야? 약자한테 이득이 안 된다고. 그죠? 얘들은 자유경제만 이제 강조함으로써 약자한테 도움이 되지 않는 거야. 때문이다. 항상 이유니까 이게 요걸 문자로, 요러한 정보를 담은 문자를 쓰면 된다는 뜻이에요. 그죠? 근거제시문. 그죠? 부당이니까 역접이죠. 그러나 누가 볼 때? 가에서 볼 때. 가에서 볼 때 어떤 차등적인 어떤 분배라는 것은 항상 누구한 최소 약자에게 이득이 될 때만 이것이 정당화될 수 있다. 그죠? 근거입니다. 보세요. 뭔가 고민해서 어떤 내용을 <laughs> 멋있게 창작하는 그런 게 아니죠. 객관식은 로직을 그냥 내가 표현할 뿐이죠. 상술은 대상지문 먼저 씁니다. 대상지문 누구야? 제시문 나죠. 나가 나오고 그 다음에 근거지문 나옵니다. 가가 나옵니다. 요거는 이제 구체적인 나와요. 뭐가 없다요? 여러 가지 쓰면 됩니다. 뭐라고 또? 이게 중앙분배도 없지 않느냐.
이런 것도 없고, 그리고 자유경쟁만 강조하고, 그 다음에 뭐 각자의 어떤 선택의 몫이고 등등등등 쭉 얘기한 거죠. 이렇게 하면 가에서 볼 때 이게 그 차등의 원칙에 의하면은 이러한 것은 결국은 이것이 약자한테 이득이 돼야 되는데 이와 같은 가와 같은 일은 어디가 나와 같은 방식은 약자가 그죠? 피해를 볼 수밖에 없는 구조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부당하게 되는 거예요. 요 다섯 문장 만드는 거예요. 오케이? 예. 요와 같은 방법을 하나 더 하는 겁니다. 가에서다. 똑같은 걸 갑니다. 여기 지금 쓸 칸이 없지만 주장을 씁니다. 또 똑같이 가요. 이유를 씁니다. 근거를 씁니다. 상술을 합니다. 이건 타당 부당 이제 객관식으로. 이건 공리주의입니다. 여러분이 많이 본 최대 다수 세등보, 그죠? 예, 전체 이게 총합, 예, 전의 변동, 우리 기계적으로 암기하는 몇 가지 있죠? 예, 얘들이 볼 때 공리주의 utilitarian이죠. 얘들이, utilitarian, 얘들 공리주의자들이 볼 때 최고의 덕목은 뭐야? 그냥 이익을 그냥 졸라 많이 버는 게 최고인 거야. 과정은 무시. 얘들은 그래서 심지어 노예제도도 인정합니다. 딴 거 없어요. 노예가 있는 것이 없는 것보다 우리한테 행복을 더 줄 수 있느냐를 봐요. 노예한테 물어보면은 노예는 당연히 불행하죠. 얘들은 그래서 과정을 무시해버리기 때문에 그런 인권적인 뭐가 문제가 생겨. 전체적인 총합만 강조하니 약자에 대한 보호가, 우리는 가에서 봅니다. 가의 눈으로 봐야 돼요. 가는 딴 거 안 봅니다. 뭔 봐요? 차등의 원칙. 이거 동그라미 안 돼. 차등의 원칙. 차등의 원칙은 약자 이익이 되는가? 그렇다면 이 제시문 다가 약자를 보호하는가? 보호가 돼요? 안 돼요? 보호 안 되잖아. 타당, 부당, 부당이란 거예요. 알았죠? 그래서 나오는 것인데, 요게 이제 요 뒤에 한번 오늘 마지막 과정이 원래 요겁니다. 30쪽 하나만 확인해보고 끝낼게요. 곰곰이 생각해보기. 제가 만든 요거 모양이에요. 잘 만들었죠. 곰곰이. 예. 다음은 논돌에서는 답안이다. 빈칸을 채워보죠. 항상 이런 논술 공부의 마지막 단계는 잘 들어요. 오늘 얘기가 많았는데 공부의 마지막 단계는 반드시 여러분이 모범 답안으로 확인을 해야 됩니다. 왜? 여러분 지금도 막 들었지만 이해는 됐잖아요. 이해가 됐다는 거하고 본인이 원고지에다가 멋지게 쓰는 것은 별개잖아요. 그래서 반드시 논술의 마지막 단계는 모범 답안을 확인해야 되는데, 모범 답안을 뒤에 제가 또 답이 적혀 있거든요. 보세요. 여러분 한번 보시면 이게 모범 답안인데 이렇게 읽으면 공부가 절대로 안 돼요. 읽어보세요. 눈에 안 들어옵니다. 지나가죠. 그래서 이 공부를 할 때는 반드시 이렇게 빈칸같이 처리해갖고, 요 빈칸 하면 고민을 할 수밖에 없죠. 벌써 안 읽히지 않아. 그럼 이게 뭐가 들어가야 되지 막 고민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예, 고민할 수밖에 없죠. 항상 논술 공부 요령이에요. 여기다가 뭐가 들어가야 되지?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자, 제시문과는 땡땡 원칙 따라 뭐죠? 차등의 원칙에 따라, 그죠? 분배의 정의를 땡땡에 대한, 사회적 약자에 대한.
이렇게 막 들어가야 된다고. 예, 배려 찾고 있다. 이러한 입장은 자원 배분 우선순위를 사회약자가 누구죠? 여기서는 사회약자 종류가 많잖아요. 뭐 성적 소수자, 그 다음에 그죠? 뭐 장애자, 아니면 소수인종 등등. 여기서 말하는 사회약자는 뭐다? 아까 최소 수혜자 그랬죠? 제심속에 나온 단어들이죠. 최소 수혜자에 두어 예, 정당성을 확보하고자 한다. 예, 따라서 땡땡이 이게 최소 수혜자, 그죠? 따라서 사회약자 최소 수혜자니까 도움이 되는 경우에 한해서 차등적 분배가 허용될 뿐이다. 이게 요약입니다. 약 200자쯤 돼요. 이게 첫 단락, 그죠? 우리가 아까 말했던 똑같잖아. 지금 우리 지금 요구하고 있죠. 첫 단락, 그죠? 이에 따르면 주장, 요 주장입니다. 주의건상이에요. 이게 주장이에요. 그 다음에 이유, 그 다음에 근거, 그 다음에 상술, 상술 두 문장이죠. 상술 1, 예, 상술 2. 예, 똑같잖아요. 보세요. 써보시면, 그죠? 자, 이에 따르면 제시문 나의 주장은 타당부당, 고순 거죠. 주장이니까. 타당부당, 부당하다. 왜냐하면 이겨낼 자유로운 땡땡, 교환경제였죠. 자유로운 교환경제를 통한 분배를 강조하기 때문이다. 이유죠. 그리고 하지만 가에 의할 때 근거제시문이죠. 자유경쟁을 통한 이익은 약자에게 이익이 될 때만 정당한 것이다. 상술입니다. 나에서 땡땡을, 자, 중앙분배, 그죠? 나의 중앙분배가 없죠. 중앙분배가 없다는 것은 분배가 안 되니까. 고려할 때 자유교환 경제체제에서 사회적 약자가 이걸 어려운 것이다. 따라서 가해 땡땡 차등의 원칙에서 중시하는 최소약자 이익은 보기 어렵다. 그냥 그 다섯 문장, 그치? 공식처럼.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확인하자. <laughs> 미안하다. 조금 시간 초과됐죠? 자, 역시 부당하다. 주장이에요. 똑같습니다. 보세요. 이유입니다. 그 다음에 근거입니다. 그 다음에 상술입니다. 상술 두 개, 상술 1, 상술 2. 똑같아요. 이렇게 답이 만들어진단 말이에요. 640자, 7글자쯤 되죠? 요 논리만 들어가면 되죠? 그래서, 가에 따를 때 다의적 역시 부당하다. 왜냐? 다는 땡땡의 최대 다수니까 전체죠, 전체. 전체, 그죠? 이익의 행복에, 그죠? 초점을 두기 때문이다. 그러나 땡땡의 증진 과정에서, 그죠? 최대 다수의 행복의 증진, 뭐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 부의 분배가 차등적일 수 있는데, 가에 따를 때는 땡땡의 이익, 사회약자, 그죠? 사회약자의 이익에 고려될 때만 정당화된다. 그런데 다의 땡땡 원리는 공리성의 원리죠. 공리주의니까. 전체 행복의 총량을 증대시키는 데만 관심을 보일 뿐이다. 예, 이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땡땡 약자의 희생에 대한 배려가 보이지 않으므로 이는 가해적 확인이 어렵다. 자, 요 답안이, 요거는 뭐냐면은 아까 이순위 그랬죠? 이순위에 대한 또 연습입니다. 연습을 이렇게 두 가지, 세 가지 연습시킨다라는 건데, 거기에 대한 그 예시 답안은 뒤에, 자, 여러분이 그 평가를 하는 방법이 그것만 확인하면 34쪽 평가를 하는 답안이 총 4가지 나온다는 거예요. 1순위 부, 아까 봤죠? 1순위 구죠. 자, 그 다음에 2순위, 2순위가 두 개 있었죠? 2순위 1, 그죠? 2순위 1. 그리고 2순위 2, 그죠?
그리고 마지막은 가장 이제 하수들의 답안, <laughs> 3순위. 여러분이 가장 많이 끌려가는 답안. 이게 왠지 쉬워 보이는 거. 일단 가나다를 일단 정리하고 시작합니다. 이런 식의. 예, 근데 하지만 3순위다라는 거. 예, 답안 예시니까. 이건 뒤에 멋있는 말이죠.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말 중에 하나인데, 너 자신의 갈 길을 가라, 남들이 뭐, 이거 단테가 했던 말이에요. 단테 알죠? 제가 거기다가 숟가락 얹었습니다. 이갑식. 자, 오늘 그 2시간 정도 시간이 또 짧다면 짧지만 우리 공부로서는 또 뭐 충분한 시간이기도 합니다만, 요 양을 소화하기는 조금 짧은 시간이었습니다. 이게 아까 말했지만 오늘 얘기한 것은 한 달짜리 수업입니다. 4주. <clears throat> 그래서 여러분이 힘들게 왔는데 해서 그래도 최대한, 그죠? 얻어가는 게 있어야 되기 때문에 했고, <clears throat> 다음 주 개강이니까 다음 주 9시부터 나오면 되고, 오늘 특강에 참석한 학생들한테는 뭐 학원에서 교재 무료 뭐 이벤트를 한답니다. 예, 그것도 참고하시고, 예, 혹시 나중에 그 등록하게 돼서 이제 배부하니까, 예, 그 특강 때 왔던 학생이다 그러면은, 예, 교재가 공짜라고 해요. 예, 그것도 참고로 알고 있으면 되고, 예, 내 전화번호 있으니까 혹시 궁금한 건 언제든지 물어보시면 되는데, 아까 서두에 말했지만 논술을 공부하는 이유는 내가 level up을 할 수 있다 그러죠. 이거 보험이 아니에요. 보험은 정시가 보험입니다. level up을 할 수 있는 기회가 6번 주어지니까 이거를 절대로 내가 그냥 정시 올인하리라 이런 이상한 얘기 하지 말고, 끝나고 바로 가지 말고 저거 잠깐 확인하고, 상담이 필요하면은 내가 다시 약속을 잡을 테니까 혹시 상담 필요한 사람은 저한테 그 문자를 좀 주세요. 전화번호 갖고 있으니까, 그지? 그렇게 하자. 그건 내가.